안녕하세요. 저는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여자입니다. 여기에 올라오는 이야기를 듣던 애청자 중 한 명이었는데 제가 사연을 쓰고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익명으로 올리는 곳이라지만 막상 제 이야기를 남들에게 들려드리려고 하니 너무 부끄럽습니다. 지난 연휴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셨나요? 다들 가족들과 함께 음식 만들어 먹으며 재미난 시간 가지셨을까요? 저희 부부는 이번에 시어머니를 모시고 다 같이 여행을 다녀왔었어요. 여러분들이 보기엔 저희 가족이 시어머니를 모시고 여행을 갈 만큼 사이가 좋아 보이나요? 지금은 사이가 좋은 게 맞지만 저희가 이렇게 되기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어떻게 시어머니와 친하게 지낼 수 있게 된 건지 그 이야기를 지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나 남들과 똑같은 교육과정을 밟고 대기업에 입사하게 되었어요. 처음 회사에 출근했을 때 제가 생각했던 삭막하고 조용한 분위기와는 달리 직원들끼리 되게 친해 화기애애하면서 자유로운 분위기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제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 두려움에 떨지 않고 편하게 사수인 대리님에게 물어볼 수 있었죠. 대리님은 저희 부서에서 빠지면 안 될 존재인 분위기 메이커였어요. 대리님이 하루 연차를 쓰거나 휴가를 떠나는 날엔 빈자리가 너무 커서 휴가 언제 끝나냐고 보고 싶다는 직원들이 한둘이 아니었죠. 근데 그게 단지 회사 분위기를 밝혀준다는 이유뿐만은 아닌 것 같았어요. 저희 회사 내에서 잘생긴 외모로 일, 이위를 다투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두 분 다 잘생겼지만 대리님은 밝고 긍정적인 매력이 있었고 다른 부서 사원은 시크한 매력이 있었어요. 서로 정반대의 매력에 긍정파와 시크파로 나뉘어서 항상 순위가 엎치락뒤치락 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굳이 두 분 중에 뽑으라고 한다면 항상 시크파 쪽을 선택했었어요. 아무래도 대리님은 매일 마주치는 분이라 익숙했고 다른 부서 사원은 저와 정반대편에 있는 부서라 자주 못 보니 가끔 마주치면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왔거든요. 그러면 부서 직원들이 놀린다고 사수 안 뽑고 다른 부서 직원 뽑았다고 괜히 큰 소리로 얘기하곤 했어요. 그 말을 들은 대리님은 제 자리로 와서 자기가 그렇게 매력 없냐고 왜 매번 다른 직원 뽑냐면서 저한테 실망했다고 하시며 입을 삐죽거리시다가 다시 자기 자리로 가세요. 어린아이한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하는 것처럼 장난으로 누가 더 낫냐고 얘기하는 걸 텐데 제가 다른 직원 뽑았다고 하면 대리님은 늘 제 자리까지 와서 투정을 부리고 가셨죠. 처음엔 왜 저러나 했는데 나중에 제게 관심이 있어서 그러셨다는 걸 알게 됐어요. 한 번은 저희 부서가 회식을 하고 대리님과 제가 같은 방향이라 대리님 차를 얻어 타고 있었어요.
대리님은 차 때문에 술을 마시지 않았었고 저는 살짝 마신 상태였어요. 삼 분간은 둘 다 아무 말 없이 앞만 보고 가서 차 안은 그야말로 정적 그 자체였어요. 어색하고 숨 막힐 듯한 정적을 깬 건 다름 아닌 대리님이셨죠. 시은 씨, 제가 그렇게 매력이 없어요? 지훈 씨같이 시크한 사람이 시은 씨 이상형이에요? 나는 맨날 허허 실실 웃고 다녀서 너무 해픈 사람처럼 보이려나? 그걸 아직도 마음에 담아두고 계신 거예요? 아무 의미 없는 투표라니까요. 제가 뭐라고 남을 평가해요. 그냥 아무나 뽑은 거죠. 진짜 두 분 다 잘생기시고 멋있으세요. 아무나 뽑는 거 말고 여기 지금 저만 있으니까 저한테만 살짝 말해봐요. 지훈 씨랑 저 둘 중에 누가 더 시은 씨 이상형에 가까워요? 다른 직원이랑 얘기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당사자가 옆에 있는데 제가 어떻게 골라요? 그냥 대리님이라고 할게요. 대리님이 제 이상형에 조금 더 가까워요. 됐죠? 아, 진짜. 저 지금 되게 진지해요. 장난으로 고르지 말고 진지하게 잘 생각해봐요. 제가 그렇게 별로예요? 남자친구로서는 영 아닌가? 에이, 무슨 소리예요. 대리님 잘생겼고 밝고 거기에 재밌기까지 한데 어떤 여자가 싫어해요? 너도 나도 사귀고 싶어서 난리칠 것 같구만. 너무 자신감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제가 시은 씨 좋아하는데 시은 씨는 남자로서 제 매력을 못 느끼는 것 같길래 하는 소리죠. 저를 사수 그 이상도 이하로도 안 보시잖아요. 제 말이 틀려요? 갑자기 훅 들어온 고백에 대꾸도 못하고 방금 무슨 말 하신 거냐는 눈빛으로 대리님을 쳐다봤어요. 대리님은 차를 갓길에 세우더니 저를 보면서 진지하게 자기랑 만나볼 생각이 없냐고 묻는 거예요. 순간 대리님의 눈빛을 보는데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하더니 순식간에 열이 확 오르더라고요. 이게 대리님 때문에 그런 건지 술 먹은 게 갑자기 올라와서 이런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망설이고 있던 찰나에 대리님이 만날래요? 하고 다시 제게 물어보는데 뭔가 홀린 듯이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거렸어요. 그렇게 대리님과 저는 직원들 몰래 사내 연애를 시작했지만 원래 비밀 연애라는 게 당사자들 빼고 다 안다고 하잖아요. 그 말처럼 저희는 비밀 연애니 회사에서 들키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서로를 보는 눈빛부터 저희 연애 중이에요 라는 티가 나서 직원들이 다 알고 있었더라고요. 어찌나 눈에서 꿀이 떨어지던지 오전에 빵 먹고 있었는데 그 빵에 찍어 먹을 꿀 좀 달라고 할 뻔했다며 다른 직원들이 실없는 농담을 하기도 했어요. 그렇게 저희의 비밀 아닌 비밀 연애는 단 삼 일 만에 끝이 나버렸죠.
저희는 이 년 동안 별탈 없이 연애를 잘하고 결혼 얘기가 오가고 있었을 때였어요. 같이 입사한 동기와 결혼에 필요한 것들과 처음 인사갈 때 드릴 시부모님 선물을 알아보고 있던 와중에 동기가 시어머니 되실 분이 어떤 분인지 봐야 한다며 남자친구 에스엔에스를 들어가는 거예요. 시부모님과 같이 찍은 가족사진이 있었는데 동기는 그 사진을 유심히 보더니 입을 떡 벌리더라고요. 시은씨, 혹시 이 사람이 시어머니 되실 분이셔? 아, 아직 대리님 가족 본 적 없다고 했나? 여기 가족사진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면 맞는 것 같은데? 그렇게 적혀있는 거면 맞는 거 아닐까? 이 년 동안 사귀면서 부모님 한 번 안 뵌 건 너무했나? 근데 사진 보고 왜 그렇게 놀라? 어머님이랑 지영씨랑 아는 사이야? 아니 그게 결혼한다는 사람한테 이런 말 해도 되나? 이분 우리 엄마 가게 진상 손님이셔. 내가 전에 말했었잖아. 박음질 이상하지도 않은데 이상하다고 찾아와서 환불해달라고 난리쳤던 손님. 아, 계속 이상하다고 해서 살펴봤는데 결국은 지영씨 어머니 가게 옷 아니었던 그 사건? 그 진상 손님이 내 시어머니 되실 분이라고? 에이, 설마. 동기는 그 사람이 확실하다고, 결혼하면 피곤해질 게 뻔하다면서 결혼을 보류하라는 거예요. 하지만 직접 보지도 않고 다른 사람 말만 듣고 사람을 판단하는 건 경우가 아닌 것 같아서 동기 말이 진짜면 어쩌나 걱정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약속된 날짜에 예비 시부모님을 만나러 갔었어요. 떨림 반 두려움 반인 마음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남자친구의 집에 들어섰는데 저를 엄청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제가 있는 동안엔 저를 살뜰히 챙겨주시더라고요. 막상 직접 만나보니 너무 좋으신 분이라 저는 동기가 다른 사람이랑 착각한 게 분명하다고 생각했었죠. 저는 이런 시부모님이라면 시집살이 걱정 없이 안심하고 결혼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속전속결로 남자친구도 저희 부모님께 인사를 시키고 상견례까지 마친 후 두 달 뒤 바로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는 결혼 후에도 제가 임신하기 전까진 계속 같은 회사를 다니고 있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저희가 맞벌이를 하니 집에서 밥을 제대로 해결하고 있는지에 대해 걱정이 되셨는지 저희 신혼집에 자주 와서 손수 직접 만든 음식들을 놓고 가셨었어요. 가끔은 저희가 퇴근할 때쯤 오셔서 함께 식사를 하고 가시곤 했었죠. 늘 저를 친딸처럼 챙겨주시는 시어머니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행복의 유통기한이 겨우 이 주밖에 안 되더라고요.
결혼한 지 이 주가 지나니 시어머니께서는 서서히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제가 한 집안 살림이 마음에 안 든다고 본인이 하는 방식으로 간섭을 하시더라고요. 일회용 행주가 빨아쓰는 행주보다 더 위생적이고 깔끔해서 자주 애용하고 있었는데 이런 게 다 낭비라면서 빨아쓰는 행주 하나 사놓으면 두 달은 쓴다면서 난리셨어요. 음식물 처리하는 것도 초록색 음식물 쓰레기통에 넣고 날짜 맞춰서 밖에 놔두면 될 텐데 굳이 비싼 돈 주고 기계 사서 처리하냐고 돈 낭비라고 한 소리 하셨죠. 한두 번은 참을만 했는데 점차 쓸데없는 잔소리들이 쌓이기 시작하니까 정말 듣기 싫은 거예요. 대답은 알겠다고 하면서도 계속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있었어요. 집안 살림은 제가 아직 초보니까 집안 살림만 가지고 뭐라는 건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도가 지나치게 제 옷장에 있던 옷도 간섭하더니 이젠 하다하다 속옷까지 다 간섭하시더라고요. 예, 옷걸이 그게 뭐니? 너는 이런 옷 입고 밖에 돌아다니는 거야? 아이고 망측해라. 아주 다 벗고 다니지 그래. 혹시 이 브이넥 셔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저 정도면 야한 것도 아니에요. 유부녀들 중에 이것보다 훨씬 많이 파져 있는 옷 입고 다니는 사람 많아요. 너랑 그 사람들이랑 같니? 우리 집안에 들어왔으면 조신한 옷을 입고 다녀야지. 동네 창피해 손원. 너 옷 다 버려라. 안 그러면 내가 다 갖다 버릴라니까. 이거 제 옷이에요. 버리든 말든 제 알아서 할게요. 그러니까 어머님은 제발 아무것도 건들지 마세요. 만약 제 옷 버리시면 저 진짜 화낼 거예요. 아이고, 시애미한테 눈 치켜뜨는 거 봐라. 무서워서 말을 할 수가 있겠니? 그리고 너 속옷은 또 이게 뭐냐? 이걸로 남자 꼬시고 다니니? 어머님, 제발 제 옷장이랑 서랍 좀 마음대로 열어보지 마세요. 어머님 거도 아닌데 왜 남의 물건에 계속 손을 대고 간섭하시는 거예요? 이년이 내가 오냐오냐 해주니까 정신이 나갔나? 시애미한테 말하는 꼬라지가 그게 뭐야? 네 애미가 그렇게 가르치디? 시어머니께서 옷 지적할 때까진 잘 참고 있었는데 제 속옷을 엄지와 검지로 들어보이시는 순간 이성의 끈을 잡지 못하고 눈이 돌아버려서 그대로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제가 소리를 지르자 시어머니께서는 이 년 전년 하면서 저한테 삿대질을 하면서 난리를 치셨죠. 정말 이 정도까지 했으면 그만할 법도 한데 제가 그만하라고 하면 할수록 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반응 없으면 제 풀에 지쳐서 그만하실 줄 알고 가만히 입 꾹 닫고 있어 봤는데 언제까지 입 꾹 닫고 있나 보자고 제가 화나서 입을 열 때까지 하시더라고요.
저는 결국 참다 못해 남편한테 이 상황을 말하고 집 비밀번호를 바꿔버렸어요. 남편도 제 얘기를 듣더니 바로 시어머니께 전화해서 제발 그만 좀 괴롭히라고 따끔하게 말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저희 신혼집 근처로 아예 이사를 오신 거예요. 아무래도 날마다 어떻게 하면 며느리를 고통받게 할 수 있을까 연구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때 동기가 결혼을 말렸을 때 하지 말았어야 했다고 뼈저리게 후회를 했었죠. 결혼 후 이 주까진 친딸처럼 한없이 잘해주던 사람이 한순간에 이렇게 바뀔 거라고 누가 알았겠어요. 그렇게 한참을 시어머니께 시달리다가 제가 계획에도 없던 임신을 하게 된 거예요. 당연히 계획에도 없던 임신이니까 저와 남편은 무척이나 당황스러웠어요. 저희는 신혼생활을 삼 년 정도 즐기다가 천천히 아이를 가질 생각이었거든요. 이건 저희끼리 결혼 전부터 세워왔던 계획이었는데 이제 겨우 육 개월 차에 덜컥 임신이 되어버리니 눈앞은 캄캄하고 그렇다고 안 낳을 수도 없는 노릇이라 저희에게 닥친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제 임신 소식에 누구보다 좋아하신 분은 시어머니셨어요. 안 그래도 요즘 꿈자리가 이상한 게 태몽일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제가 딱 임신을 했다고 축하한다면서 초기에 조심해야 한다고 절대 움직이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임산부한테 좋다는 음식을 죄다 해주시고 제가 설거지하려고 일어나면 절대 안정을 취해야 한다면서 저를 앉혀주고 콧노래까지 부르시면서 본인이 직접 설거지를 하시더라고요. 며칠 동안은 저희 집에 큰 소리 한번 나지 않고 결혼 전과 같은 평화가 찾아와서 정말 좋았는데 갑자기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일도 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웬일로 평화가 오래가나 싶었는데 역시나 그 평화를 시어머니께서 깨시더라고요. 저희 회사가 대기업이라 복지가 좋은 편이긴 하지만 요즘은 시어머니 얼굴만 봐도 스트레스가 쌓여서 차라리 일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만삭이 될 때까지 일을 할 생각이었어요. 저는 제 의견을 굽힐 생각이 없기 때문에 시어머니께 그만둘 의사가 없다고 확실히 밝혔어요. 어머님, 지금 당장 일을 그만두면 사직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그러면 애 낳고 회사 들어갈 때 면접부터 다시 봐야 해요. 저는 만삭 때까지 다니다가 출산일이 다가오면 그때 육아휴직을 쓰고 싶어요. 아니, 얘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만삭 때까지 다니다니. 너 우리 손주 떨어뜨릴 생각인 거냐? 난 절대 그런 꼴 못 본다. 그러니 당장 일 그만둬. 알겠어? 어머님만 저한테 스트레스 안 주면 애 떨어질 일 절대 없어요. 저는 지금 회사 일보다 어머님이 이러시는 게 더 스트레스예요. 아세요?
이게 가지더니 눈에 뵈는 게 없나? 너 말 다 했어? 나는 기껏 걱정돼서 한 말이구만. 지금 뭐가 어쩌고 어째? 본인이 스트레스 주고 있는 건 생각도 안 하고 회사에 그만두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결국 화장실에서 샤워하던 남편이 저희 목소리를 듣고 불이 나게 나와서 말리고 시어머니를 돌려보냈죠. 남편은 대신 미안하다고 어머니가 걱정하는 마음에 그런 거니 너무 화내지 말라고 저를 달래더라고요. 그날 제가 화풀 기미가 보이지 않자 남편이 제 눈치를 보며 화 풀어주겠다고 어찌나 애교를 부리던지 그래도 시어머니 덕분에 오래간만에 남편 애교도 보고 감사해야 하나 싶었어요. 남편이 중간에서 시어머니를 차단해준 덕분에 한동안은 시어머니 얼굴을 볼 일이 없었어요. 뱃속의 아이가 어느 정도 자라서 이제 초음파로 성별 구분이 가능한 시기가 온 거예요. 저와 남편은 아들이든 딸이든 그저 건강하게 자라주기만 하면 상관이 없었지만 그래도 그 순간이 제일 떨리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의사의 입이 떨어질 때까지 저와 남편은 긴장이 되어서 서로의 손을 꽉 쥐고 있었어요. 아기의 다리 각도 때문에 잘 보이지 않는지 의사는 화면을 한참 동안 보더니 이내 웃으면서 핑크색 옷을 맞춰야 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둘째까지 낳을 생각이었고 굳이 아들과 딸 중 하나만 뽑으라고 한다면 첫째는 딸, 둘째는 아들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긴 했거든요. 그런데 첫째가 저희 바람대로 딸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하지만 제가 딸을 임신했다는 소식이 저희한테만 기뻤지 친정어머니와 시어머니는 아니더라고요. 친정어머니는 아들이 아니라서 제가 시댁에서 구박받을까봐 걱정돼서 기뻐하지 못했고 시어머니는 친정어머니 말씀 그대로 제가 아들을 가지지 못해서 기뻐하지 못했어요. 딸이라는 소식에 목소리부터 촥 가라앉으시더라고요. 그대로 남편이 여전히 중간에서 시어머니를 차단해줘서 시어머니 얼굴 볼 일은 없었죠. 하지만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안 온다고 해서 제가 너무 방심했을까요? 시어머니는 저희 회사까지 찾아왔고 저를 발견하자마자 다짜고짜 제 머리채부터 잡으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사람들 있는 앞에서 제가 남의 자식을 임신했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이년아, 다른 놈이랑 바람나서 애까지 가진 주제에 이렇게 당당하게 다녀도 되는 거야? 쪽팔린 줄도 모르고 니년은 아주 팔자가 좋다. 우리 아들 불쌍해서 우짤꼬. 아, 어머님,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제가 언제 바람을 폈다고 그러세요? 저 다른 남자 만난 적도 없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냐고요? 아이고, 우리 아들 불쌍해서 어째. 자기 부인은 지금 바람나서 남의 새끼 가진 줄도 모르고 뱃속에 있는 애가 자기 애인 줄 알고 있는 우리 아들 어쩌냔 말이야.
이거 놓고 말씀하세요. 여기 회사고 그리고 저 지금 임산부라고요. 제가 남편이랑 떨어져 있었던 적도 한 번도 없는데 언제 어떻게 다른 남자를 만나요? 여보, 아, 어머니, 이것 좀 놓고 얘기하세요. 지금 남의 회사까지 와서 뭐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결혼하고 쭉 쉬는 날에도 떨어져 본 적이 없는데 바람나긴 무슨 바람이 나요? 저는 속수무책으로 시어머니에게 당할 수밖에 없었고 이미 저희 회사 사람들은 시어머니 말을 듣고 진짜 바람 펴서 아이를 가진 거냐고 하나둘씩 제 험담을 하기 바빴어요. 한동안 실랑이를 벌이다가 외근 마치고 회사로 들어오던 남편이 저희를 발견하고서는 제 머리를 잡고 있던 시어머니 손을 떼어냈죠. 그리고 남편이 하는 말을 듣고 제 험담을 하던 직원들은 무슨 소리냐면서 그럼 시어머니 혼자 저런 거냐고 제게 향했던 화살이 다시 시어머니 쪽으로 향했어요. 남편이 제 편을 들자 시어머니께서는 남편을 한번 째려보시더니 회사를 나가시더라고요. 남편은 영상을 찍던 직원들에게 삭제해달라고 부탁드리고 저희가 싸우는 중간에 가셨던 분들은 여전히 제가 바람핀 사람으로 오해를 하고 있어서 저를 대신해서 계속 해명하고 다녀줬어요. 제가 전생에 무슨 죄를 얼마나 졌길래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결혼 준비를 도와줬던 동기는 그러게 왜 자기 말 안 들었냐고 한숨을 쉬는 거예요. 동기 얼굴에 저에 대한 걱정이 가득한 걸 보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진작에 동기 말대로 결혼을 보류했으면 이런 험한 일도 안 당했을 텐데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결혼하기 전으로, 아니 연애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출산을 할 때까지도 바람을 펴서 애를 가진 거라고 주장을 했어요. 저는 무사히 딸을 낳았는데 딸 얼굴이 의심할 필요도 없이 남편이랑 판박이처럼 똑 닮은 거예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딸의 얼굴을 보고도 믿지 못하고 남의 씨 절대 거둘 수 없다면서 어디서 구해오신 건지 팥을 저한테 막 던지시더라고요. 더러운 피를 받아왔다고 제발 자기 아들 옆에서 떨어지라면서 아예 저를 잡귀 취급하는 거예요. 물 받으러 나갔다가 들어온 남편은 그 광경을 보고 급하게 제 앞을 막고 대신 팥을 맞았죠. 남편은 해도 해도 너무한다면서 애 낳은 지 몇 시간도 안 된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고 소리쳤고 시어머니는 저리 비키라면서 제게 팥을 던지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결국 저희 부모님이 와서야 시어머니께서 팥을 뿌리던 손을 멈추셨고 그대로 밖으로 뛰쳐나갔죠. 친정어머니는 널브러진 팥들과 더 이상 눈물도 나오지 않아 허탈하게 웃고 있는 저를 보고 그 자리에서 떨어져 있는 팥들을 주우면서 티를 안 냈지만 집 가서 엄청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설마 하는 마음에 퇴원하기 전에 미리 딸이랑 자신의 유전자를 검사해온 거예요. 저는 이렇게까지 필요할까 싶었는데 산후조리원에서 퇴원하고 집으로 갔더니 남편 예상대로 입구에서 시어머니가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 저희 모습이 보이자 성난 황소마냥 다가오셔서 그대로 제 뺨을 치시더라고요. 어디서 더러운 피를 집안에 들이려고 하냐고 제정신이냐고 하시는데 이젠 진짜 웃을 힘도 없는 거예요. 남편은 이럴 줄 알았다는 듯이 주머니에서 준비해놓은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시어머니 앞에 들이밀었어요. 시어머니는 남편이 내민 종이에 남편과 딸의 유전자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일치한다는 것을 보고 거짓말이라고 제가 미리 바람난 남자랑 검사해서 속이는 거라고 우기기 시작했죠. 예, 너 지금 단단히 속고 있는 거다. 이거사, 엄마 말을 들어야 네가 살아. 이거 전현이 바람난 놈이랑 미리 검사하고 너랑 검사했다고 거짓말 치고 있는 거라고. 어머니, 제발 그만 좀 하세요. 한두 번도 아니고 도대체 몇 번째예요. 이거 제가 집사람 몰래 한 검사예요. 집사람도 제가 이거 검사한 줄 몰랐다고요. 뭐, 뭐라고? 네가 검사한 결과란 말이야? 아니다. 뭔가 잘못된 게 분명해. 너랑 유전자가 일치할 리가 없어. 저 요망한 년이 손을 쓴 게 틀림없어. 적당히 좀 하세요. 어머니가 계속 이럴수록 저 집사람 보기 정말 쪽팔려요. 이제 저 어머니 없는 셈 칠 테니까 어머니도 아들 없는 셈 치고 지내요. 연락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남편은 부하 직원한테 화낸 적도 없고 어떤 힘든 일에도 늘 웃음을 잃지 않았던 사람이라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께 이렇게까지 단호하게 이야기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너무 단칼에 연을 끊겠다고 말하는데 제가 말려야 하나 싶은 생각도 들 정도였어요. 솔직히 저는 시어머니와 연을 끊을 수 있어서 조금 후련하긴 했는데 아들인 남편까지도 시어머니께 등을 돌릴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었어요. 괜히 제가 마음이 불편해서 안절부절을 못하고 있으니까 남편은 괜찮다고 자신이 내린 결정이니 저보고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시어머니와 저희가 연을 끊고 살면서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께서는 그간 저를 계속 쫓아다니며 용서를 비셨어요. 처음엔 남편이랑 연 끊은 것 때문에 고개 숙이는 척하는 줄 알고 무시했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자존심도 다 버리고 일 년 동안이나 저를 쫓아다니면서 사과를 하시니 이젠 조금 불쌍하기도 하고 살도 조금 빠진 모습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이제 그만 시어머니를 용서하는 게 어떠냐고 넌지시 물어봤죠. 남편은 이참에 제대로 잡아야 한다며 저러다가 언제 다시 돌변할지 모른다고 더 지켜보자는 거예요.
연애 시절과 결혼 초반까지만 해도 친딸처럼 다정하게 잘 챙겨주셨던 시어머니와 결혼한 지 이 주 완전히 바뀐 시어머니의 태도를 생각해보니 남편 말도 맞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최근 앙상한 모습으로 마주친 시어머니의 모습이 너무 신경 쓰였어요. 남편이 며칠 동안 제 표정에 그늘이 져 있는 것을 보고 한 가지 제안을 하더라고요. 볼 때마다 괴롭히기나 하는 시어머니가 뭐 이쁘다고 신경을 써. 자식인 내가 봐도 이건 어머니가 잘못한 게 맞는데 그렇게 신경 쓰여? 어머님도 이제 많이 늙으셨고 당신도 나중에 어머님 돌아가시면 후회할 것 같고 어머님 살 빠진 모습 보니까 그냥 요즘 따라 여러 가지 생각이 계속 들어. 만약 내가 허락한다고 쳐. 그럼 당신은 이전 일 다 잊고 어머니 용서할 수 있어? 어머니 얼굴 봐도 그동안 당했던 것들 안 떠오를 정도로 깨끗하게 다 잊을 수 있냔 말이야. 깨끗하게 잊을 순 없겠지. 그걸 어떻게 잊어. 그래도 용서하면 잊으려고 노력을 해봐야지. 용서한 마당에 계속 그때 일 붙잡고 있을 순 없잖아. 그럼 어머니 용서하는 대신 각서 써달라고 하자. 다시는 괴롭히지 않겠다는 각서 말이야. 한 번만 더 그러면 법적으로 대응하겠다고 못 박아놔야 더는 괴롭히지 않으실 거야. 각서를 쓰자고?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야? 어머님도 일 년간 많이 후회하고 반성하셨을 텐데. 남편은 각서 쓸 게 아니라면 절대 용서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본인이 봐온 시어머니는 제게 용서받고 나면 충분히 돌별할 사람이라면서요. 결국 저는 남편이 하자는 대로 시어머니를 찾아가 용서를 하는 대신 각서를 작성하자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무슨 각서냐고 노발대발 하실 줄 알았는데 아무 말 없이 순순히 각서를 작성해 주시는 거예요. 지장까지 찍어서 제게 건네곤 제 손을 잡으면서 미안했다고 용서해줘서 고맙다고 우시더라고요. 지금은 남편과 연애하던 시절대로 돌아간 듯 시어머니와 모녀지간처럼 잘 지내고 있어요. 시어머니는 과거에 저를 괴롭혔던 사람이었다는 게 안 믿길 정도로 좋은 쪽으로 많이 바뀌셨고 이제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보다 저를 더 먼저 챙기시고 저보다는 저희 딸을 더 많이 챙기셨어요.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하는 딸아이에게 항상 미안하다고 이렇게 이쁜 손녀를 두고 아들이 아니라는 이유로 왜 그렇게까지 못되게 했는지 모르겠다고 자신을 질책하셨죠. 저희 딸이 저희 가족만 보면 정말 생긋생긋 잘 웃었어요. 원래 사람만 보면 웃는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저희 가족 중에서도 특히 저희 시어머니 얼굴을 보면 까르륵 소리도 내면서 웃어요. 시어머니는 그런 딸의 매력에 빠져서 지금은 손녀 없이 못 살 정도로 손녀 바보가 되셨죠.
요즘 사람들이 왜 그렇게 딸을 갖고 싶어 하나 했는데 이유를 알겠다면서 자신도 이젠 아들보다 딸이 더 귀엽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임신을 하게 됐는데 아직 초기라 아이의 성별은 몰랐어요. 그래서 시어머니께 임신했다는 소식만 전해드렸더니 안 그래도 며칠 전에 태몽을 꿨는데 그게 제 태몽인 것 같다면서 복숭아가 나온 걸 보면 아무래도 또 딸인 것 같다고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저는 설마 또 딸일까 하다가 불과 며칠 전에 검사하면서 아이 성별을 알 수 있다고 해서 말해주시는데 시어머니께서 예상한 것처럼 둘째도 딸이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집안의 웃음소리가 두 배로 커지겠다며 엄청 좋아하셨어요. 누가 보면 제가 지금 아들이라도 가진 것처럼 시어머니께서는 저를 극진히 보살피고 계세요. 거실 바닥에 머리카락 한 올이 보여서 주우려고 일어나려 하면 저보고 왜 일어나냐고 하시다가 제 옆에 있던 남편 등짝을 때리면서 빨리 안 줍고 뭐하냐고 혼낼 지경이었어요. 그러면 남편은 괜히 화해했다면서 다시 시어머니랑 연락 안 할 거라고 투덜거리죠. 시어머니는 남편이 그러든지 말든지 저와 손녀는 시댁에 두고 가라고 맞받아치세요. 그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개그 프로그램 보는 것 마냥 얼마나 웃긴지 몰라요. 남편과 시어머니 둘이서 시트콤 하나 찍고 있는 기분이라니까요. 이렇게 잘 지낼 수 있었으면서 그동안 왜 그렇게 아팠나 싶어요. 비온 날 땅 굳는다고 이것도 다 행복을 위한 과정이었을까요? 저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처럼만 아프지 말고 서로 웃으면서 지냈으면 좋겠어요. 저의 길고 길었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도 살면서 저처럼 누군가를 용서해야 할 일이 생길 거예요. 그럴 땐 계속 아픈 과거 들고 있지 말고 그 사람을 용서하고 훌훌 털 수 있길 바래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행복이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늘 건강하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랄게요.